폭락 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비트코인 또 상승하고 있죠. 이제 상승이 시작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부자아빠입니다. 최근 코인 시장 정말 어렵죠. 막상 올라와도 다시 내려가는 걸 반복하다 보니 기대감보다는 또 내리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을 더 많이 가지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당장의 가격보다는 큰 그림을 보는 게 중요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코인 시장의 폭락은 미국이 의도하고 만들어낸 것이며 결국 트럼프는 시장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는 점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 근거들을 통한 하나의 추론이니 참고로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기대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먼저 올해 일 분기 코인 시장이 이전 같지 않았던 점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첫 번째 이유는 미국 부채 한도 문제 때문인데요. 올해 일월 일일 미국 정부가 또 부채 한도에 도달했었죠. 지금 재무부는 급하게 비상금, 그러니까 티지에이 잔고에서 돈을 꺼내 쓰고 있어요. 그런데 이 티지에이 잔고가 칠에서 팔월쯤 바닥이 날 것으로 예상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럼 이 잔고가 바닥나기 전에 뭔가 대책을 세워야겠죠. 그래서 불필요한 지출과 세수를 늘리기 위해서 트럼프가 머스크를 앞세워서 칼부림을 부렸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부채 한도에 대한 협상은 아직 안 되었고 바로 당장 세수가 늘어나지 않는 상황에서 일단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내린 특단의 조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단순한 공직자 인사개혁이 아니었던 거예요. 미국 국가부채와 연결해서 생각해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부채 한도 문제는 여러 차례 있어 왔지만 특히 이천십일 년, 이천십삼 년은 국가가 디폴트 직전까지 갔던 주목할 만한 시기였어요. 이천십일 년은 공화당이랑 민주당이 싸우면서 부채 한도 상향 협상이 미뤄졌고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이 트리플 에이에서 에이에이 플러스까지 떨어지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또 공화당이랑 민주당의 갈등으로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시월 일일부터 십육일까지 정부 셧다운이 발생했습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시장이 엄청나게 흔들렸어요. 결국 정부가 부채 한도를 올리고 돈을 풀면서 시장은 반등했습니다. 이번에도 미국 역사상 사상 최대치의 국가 부채를 가지고 있는 만큼 십일 년과 십삼 년도 예를 들어봤고요. 이 역사를 트럼프와 미 정부 주요 인사들이 모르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난장판이 되기 전에 해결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줄 거라고도 생각해요. 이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금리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잘 아시다시피 작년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하했지만 여전히 금리는 꽤 높아요. 워낙 고금리가 유지되고 있다 보니까 비유하면 마치 돈 빌리는 게 이자 폭탄을 맞는 느낌이기도 하죠. 기업도 개인도 대출받기가 힘들어지니까 투자할 돈이 줄어들고 코인 시장으로 돈이 쉽게 못 들어오고 있는 것이죠. 상황이 이런데도 파월은 아직 확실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지는 않고 있어요. 연준의 정책이 불확실성 속에 계속 있다는 거죠. 작년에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서 금리가 내릴 거야 라고 기대했다가 또 파월 연설이나 이런 소식들이 들려와서 인플레이션 때문에 안 내릴 수도 있겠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계속 시장이 헷갈리고 있어요. 잘 아시겠지만 이런 불확실성은 자산시장에서 좋아하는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방안을 만들어야 했을 거예요. 이제부터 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사실 트럼프는 이미 작년부터 금리를 낮추고 싶어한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누군가는 트럼프가 금리를 낮추지 않을 거다, 고금리 정책을 유지할 거다 등등 말들이 많지만 금리를 낮추지 않고 국가 부채 한도 문제를 해결하기는 너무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금리를 낮추기 원한다는 언급을 언론에서 여러 차례 했던 거고요. 현재 시장을 보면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난리 부르스를 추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의도된 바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정부의 총국가 부채는 삼십육조 천억 달러, 우리 돈 오경이 넘습니다. 엄청나죠. 그중 미국 정부가 앞으로 육 개월 동안 갚아야 할 빚이 칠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경 원 정도가 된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금리가 높아서 이자 부담이 엄청나거든요. 일경 원이면 이자만 해도 얼마겠습니까? 국가 부채가 워낙 크다 보니 금리를 조금만 낮춰도 이자를 덜 내도 되니까 빚 갚기가 훨씬 수월해지죠. 이 문제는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제일 순위 과제였을 겁니다. 나라가 망하면 안 되니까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임에도 파월은 금리 인하에 대한 보수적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 보니 트럼프 입장에서는 답답할 노릇이지 않았겠습니까? 인플레이션이고 나발이고 빚 못 갚으면 나라가 망하는데요. 대통령이 아무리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마음대로 금리를 낮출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움직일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 일 단계 불확실성을 만듭니다. 트럼프는 올해 초부터 관세 전쟁을 시작했죠. 이 관세 이슈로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가했어요. 이 때문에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가 커지면서 주식이고 코인이고 팔기 시작해요. 의도적으로 불확실성을 만들어서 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 의도는 정확하게 성공했고 실제로 시장이 하락했었죠. 관세 이슈 때마다 시장이 미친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이나 코인이 떨어지면 이 돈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투자자들은 안전한 곳으로 돈을 옮기죠. 그게 바로 국채입니다. 국채를 많이 사면 국채 가격이 올라가고 금리는 내려가요. 이건 마치 물건이 귀할수록 비싸지는 시장 원리와 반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국채 금리가 내려가면 국채에 대한 수익률이 떨어져서 매력이 줄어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시장이 불안할 땐 수익률보다는 안전을 더 중요시하는 심리 때문에 기관들이나 투자자들이 코인이나 주식으로 돈을 잃는 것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면서 국채를 계속 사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토큰화된 국채 데이터만 보시더라도 계속해서 증가했습니다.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도 국채금리 하락에 대한 언급을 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국채 수요가 많다는 걸 데이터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시장의 불확실성을 증가시키고 국채 쪽으로 자금이 들어오도록 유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국가 부채가 국채랑 무슨 상관인데 싶으실 겁니다. 국채는 국가에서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즉 국가가 자금을 확보할 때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국가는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빌리고 국채 금리만큼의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얻은 자금을 활용해 다른 부채를 상환하거나 재정 적자를 줄이는 데 사용할 수 있어요. 국가 입장에서는 국채를 팔아서 돈을 빌리는 입장이니까 국채 금리가 낮아야 지출해야 될 돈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기관들이나 투자자들이 국채를 더 많이 사면 살수록 당장에는 국고가 채워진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관세 이슈로 무역 전쟁이니 뭐니 하면서 자산시장을 흔들어 시장의 불확실성을 만들고 국채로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었다는 가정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앞으로 주식이나 코인들의 가격이 더 떨어질 수도 있겠네. 현재 시장은 불확실성이 해소가 안 되었으니까 국채의 선호도가 높을 거라 보잖아요. 이 부분은 단계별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초기 단계에는 불확실성 때문에 국채 쪽으로 시장의 돈이 몰릴 수 있지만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되고 나면 다시 수익률을 쫓아 주식이나 코인 시장으로 돈이 흘러 들어올 수 있어요. 이 부분은 국채금리 차트로 말씀드려 볼게요. 금방 이야기한 걸 토대로 말씀드리면 코로나 팬데믹 때 국채금리가 엄청나게 하락했죠. 이 이야기는 뭡니까? 이 시기 때 국채금리의 수요가 폭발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제로 주식이고 코인이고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죠. 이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코인 시장도 같이 반등을 이렇게 했었어요. 그리고 이 시기에 엄청나게 불장이 왔었습니다. 국채금리가 상승했던 시기에 오히려 국채 수요는 줄어들었고 그 자금들은 코인이나 주식으로 흘러들어왔다는 겁니다. 이번 사이클을 보더라도요. 코인 시장이 그렇게 횡보하는 동안 국채금리는 하락하면서 바닥을 찍었고 이 이야기는 이 시기 때 국채 수요가 많았다는 거죠. 즉 투자자들이 안전한 걸 더 선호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이후에 국채금리가 상승하면서 국채금리의 수요는 다시 떨어졌고 잠깐 눌리긴 했지만 이 기간 동안 나스닥도 비트코인도 신고점을 갱신했었죠. 그리고 이 시기 때 국채금리 수요가 증가하면서 다시 시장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참 재밌게도 시기를 딱 보면요. 이 시기점이 새로운 부채 한도 협상이 된 시기였고 잠깐 올랐지만 이때 이후로 계속해서 국채 수요가 늘어나면서 국고를 채워나가는 작업을 했다는 거예요. 물론 단순히 이것만 가지고 다 설명할 수 있지는 않겠지만 상관관계가 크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하나의 근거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즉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트럼프는 금리를 낮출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국채 금리가 낮아진다고 무조건 기준금리가 내려가는 건 아니지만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국채 금리가 하락한다는 건 투자자들이 국채를 더 많이 사려는 겁니다. 이는 경제 불확실성이나 위험 회피 심리가 커졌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중앙은행은 경제를 안정시키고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낮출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즉 경기 부양을 위해서 기준금리 인하의 필요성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금리가 낮아지면 미국 정부가 낮은 이자로 돈을 빌릴 수 있어요. 그럼 빚 부담이 줄어들게 되겠죠. 빚 부담이 줄어들면 시장의 돈을 풀기가 더 수월해집니다. 또한 시장은 연방기금금리 인하에 대해서도 올해 세 차례 정도 인하할 것을 예측했는데요. 연방기금금리는 중앙은행이 금융기관, 즉 은행들이 서로 단기 자금을 빌릴 때 적용되는 이자율을 말해요. 쉽게 말하면 은행들이 급전을 땡길 때 내야 하는 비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금리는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은행이 돈을 빌리는 비용이 낮아지면 당연히 은행을 이용하는 기관들이나 개인들한테도 영향이 가겠죠. 기준금리가 가장 중요하지만 연방기금금리도 낮아지면 시장에 돈이 풀리는 데 있어 더 유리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큰 호재 기사가 하나 떴는데 암호화폐 세금 규정 폐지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이 정책은 미국 국세청이 보관형 브로커라는 암호화폐 관련 업체들에게 적용했던 세금 규정이에요. 보관형 브로커는 고객 대신 암호화폐를 보관하고 관리하는 곳을 말합니다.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같은 중앙화 암호화폐 거래소가 해당되겠죠. 이 규정에 따르면 보관형 브로커는 전체 거래의 칠십 퍼센트를 미 국세청에 보고해야 했어요. 쉽게 말해 고객들이 거래소에서 암호화폐를 사고 팔 때마다 그 내역의 대부분을 정부에 신고해야 되는 의무가 있었는데 이걸 폐지한다는 겁니다. 이 규정이 폐지가 되면 특히 탈중앙화 금융, DeFi 생태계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보관형 브로커는 칠십 퍼센트라는 많은 거래를 미 국세청에 보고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운용 비용이 줄어들게 돼요. 즉 코인 시장도 호재지만 올해 DeFi 섹터 전망도 좋을 거라는 거죠. DeFi 하면 떠올라야 되는 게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트럼프 일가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DeFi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트럼프 정부는 DeFi를 키우고 싶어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DeFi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규제 하나가 해결되었네요. 그리고 우리한테는 가장 큰 빅 이벤트가 될 수 있는 백악관 암호화폐 정상회담이 내일 열립니다. 비트코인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런 이벤트가 미 정부 주도하에 있었는가라고 보면 이번이 최초인 거죠. 그만큼 굉장히 의미가 있고 기대를 하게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무슨 내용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참여자들의 면면을 보면 주요 거래소와 브이씨 그리고 메이저 알트코인들의 수장들이 모이는 걸 보아서 확실히 암호화폐 산업을 부흥시키겠다는 의지가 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커뮤니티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미국이 암호화폐 산업을 부흥시키려면 비트코인만 가지고는 안 되고 알트코인들 역시도 살아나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이번 암호화폐 서밋 이후의 행보가 기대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해드리자면 현재 시장의 불확실성은 트럼프가 의도하고 만들었다. 미국의 부채 한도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고 부채 한도가 해결되고 나면 시장에 다시 유동성 공급이 될 거고 그 유동성을 통해서 다시 한번 큰 상승이 올 가능성이 높아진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대로 시장 분위기가 쭉쭉 살아나길 바라면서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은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제가 영상을 올리는 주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주일에 많으면 두 개, 적으면 한 개밖에 올리지 못해요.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시간에는 제 개인 업무를 보거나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시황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지점과 이 지점에서 반등 가능성을 말씀드렸고 멤버십 채널에서는 이 지점에서 다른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상승할 수 있을 거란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큰 수익으로 exit하는 날까지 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